안녕하세요. 오늘은 피부 미백과 항산화로 유명한 영양제, 바로 글루타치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글루타치온이란? 글루타치온은 우리 몸 안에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천연 항산화 물질입니다. 특히 간에서 많이 생성되는데 체내 독소를 해독하고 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흔히 해독제, 그리고 피부 미백 효과 때문에 먹는 미백제라고도 불리죠. 피부과나 뷰티 프로그램에서 글루타치온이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2. 글루타치온의 주요 효능. 피부 미백 효과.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생성되면 피부가 칙칙해지고 기미, 잡티가 생기게 됩니다. 글루타치온은 멜라닌 합성을 억제해 피부톤을 맑고 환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여름철 자외선으로 피부가 어두워졌을 때 글루타치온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톤 개선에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 우리 몸은 스트레스, 자외선, 환경 오염 때문에 늘 활성산소에 노출됩니다. 이 활성산소가 쌓이면 세포가 손상되고 피부가 쉽게 늙게 되죠. 글루타치온은 이런 활성산소를 줄여주기 때문에 피부 노화 예방, 피부 탄력 유지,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즉, 단순히 피부를 하얗게 만드는 것을 넘어 젊음을 지켜주는 필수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 건강 그리고 해독 작용. 글루타치온은 간에서 생성되어 알코올, 약물, 각종 독소를 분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음주가 잦은 분들이나 약을 장기간 복용하는 분들, 혹은 환경오염에 노출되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3. 부작용과 주의사항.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과용은 위험합니다. 글루타치온을 과다 섭취하면 속불편, 두통, 알레르기 반응, 일부에서는 소화장애 등이 보고된 바 있습니다. 또한 피부 미백 효과는 개인차가 크고 단기간에 엄청난 변화를 주는 것은 어렵습니다. 즉, 하얘지는 약처럼 생각하는 건 오해라는 거죠. 하루 권장량을 지키고 자신의 건강 상태와 복용 중인 약물을 고려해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정리하자면 글루타치온은 피부 미백과 항산화, 간 해독에 효과적인 영양제입니다. 예뻐지고 싶다면 꼭 주목할 만한 성분이지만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꾸준한 관리와 올바른 섭취 습관이 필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글루타치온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 나는 영양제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비타민c, E, 셀레늄, 코엔자임 Q10 같은 성분들이 어떤 효과를 더해주는지 쉽게 설명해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